안녕하세요. 베트남 로망스입니다.
아, 오늘은 저녁 식사 약속이 있어서 밖에 잠깐 나왔어요. 어, 지난번에 이사하면서 어, 친구가 제가 이사하는 걸 좀 도와줬거든요. 어, 그래서 덕분에 어, 조금 싸고 좋은 집을 좀 구했어요. 그래서 오늘 저녁 식사를 좀 사주려고 어, 친구를 좀 만나기로 했습니다. Hello, hello, how are you? 안녕. 음, long time no see. 음, are you busy? 음, okay. Thank you for helping me move last time. Okay, okay. 어.
이곳은 어, 피자 전문 레스토랑이고요. 피자 퍼피스라고 하는 어, 체인점입니다.
어, 여기는 어, 푸미흥 근처에 있는 어, 지점이고 호치민 시내에 어, 여러 지점이 있어요.
가족들인 것 같은데 어, 기념사진을 찍고 있는 것 같아요.
화덕에서 직접 굽는 피자라서 어, 맛이 굉장히 좋고 저도 가끔 오는 집입니다. 데이트 장소로 유명하다고 하는데 어, 주로 가족들하고도 많이 오는 것 같아요. 하나, why are you even busier these days?
Huh? Uh, because I working now summer vacation and my company many students coming and many event little busy. Mm.
Really? What do you want to eat?
I don't know. You want to looking for something?
Um, what's the most famous thing?
Uh-huh. Here usually famous pizza and salad and spaghetti.
Okay, up to you. Uh, recommend me.
Em ơi.
베트남에서 여기 여자를 좀 만나다 보면 어, 여자들이 좀 자주 가고 싶어하는 그런 식당들이 있어요. 여기도 가장 선호하는 식당 중에 하나지만 어, 베트남 여성들이 좋아하는 음식 중에 그 샤브샤브가 있어요. 여기는 핫팟이라고 하거든요. 그 중에도 하이딜라오라고 하는 그런 샤브샤브 어, 식당이 가장 인기가 있어요.
이곳이나 아니면 뭐 하이딜라오라는 그런 샤브샤브 어, 레스토랑이나 일단 가서 이제 밥을 먹게 되면 어, 사람들이 항상 이제 꽉 차 있거든요. 어, 예약을 안 하면은 일단 좀 많이 대기를 해야 될 정도로 인기가 많은 식당들인데, 저는 처음에 그 식당에 갔을 때는 어, 누구나 대중적으로 다 이용할 수 있는 곳이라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어, 그런데 어, 이게 아까 입구에서 사진을 찍는 걸 보면 어, 아시겠지만 생일이나 뭐 특별한 날에 좀 이용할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의 어, 레스토랑인 것 같아요. 어, 실제로 옆에 테이블을 보면은 뭐 꽃다발도 많이 보이고 케이크도 보이고 어, 사람들이 뭔가 이벤트를 이제 하려고 어, 오는 것 같아요.
어, 음식 주문한 게 나왔는데 치즈 피자를 하나 시키고 어, 스파게티도 하나 시켰어요. 양이 좀 적게 나와서 어, 일단은 여러 개를 좀 시켰고, 음, 그리고 이거는 어, 치즈랑 그 다음에 이 빵같이 생긴 게 반미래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시켜봤고요. 그리고 이거는 과일 샐러드예요. 어, 양이 워낙 적게 나와서 네 가지 종류를 한번 시켜봤습니다.
Do you know? Many uh, women when birthday very very like coming here. Here selling uh, spaghetti very delicious and very famous. Maybe uh, thirty-five under. Mm-hmm. No, don't need a liar.
베트남에 와서 좀 장난식으로 자꾸 내 나이를 어, 물어보게 되는데요. 그게 처음에 물어봤을 때 조금 많이 어리게 대답을 해주니까 그때는 이제 장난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어, 실제로 일단 제 나이보다는 어, 많이 어리게 봐주는 것 같고, 어, 여기 사시는 한국 분들도 보면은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세요. 어, 본인들도 그렇게 느낀다고. 어, 다른 분들도 여기 오시게 되면은 처음에 가장 크게 놀라는 게 일단은 본인 나이보다 많이 어리게 본다는 거, 그것도 어, 상당히 기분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어, 하나야, 베트남 여자들이 보통 남자를 사귀거나 그 남자를 볼 때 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야?
What do Vietnamese uh, women consider important when they uh, start dating a boyfriend?
Mm, just I thinking, uh, first important, mm, very very uh, love me, and uh, second, hard working and uh, take care job and uh, take care and very love uh, family.
제가 볼 때는 베트남 남자들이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어, 대체적으로 일단은 뭐 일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고 약간 한량 같은 그런 스타일들이 많아요. 어, 그리고 또 게다가 얼굴이 좀 잘생기고 그러면 어, 바람을 좀 많이 핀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오죽하면은 영화나 뭐 드라마 그리고 또 이 광고 같은 거 보게 되면은 어, 바람을 피는 소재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어, 바람을 남자가 피워서 여자가 이제 상처를 받고 또 이혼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어, 많이 스토리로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일단 바람만 안 피워도 일단 중간 이상은 가는 거고, 어, 여자들이 바라는 그런 남자 이상형이 뭐 잘생기고 뭐 그러면 좋겠지만 그거보다 더 우선되는 게 일단 평생 동안 배신하지 않고 또 성실하고 어, 가정을 잘 돌봐줄 수 있느냐 뭐 이런 거를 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여행으로 왔을 때는 뭐 여기 베트남 남자들을 뭐 주의 깊게 이렇게 쳐다보지 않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좀 학원을 좀 다녔었는데 이제 학원에 가서 이제 거기에 그룹으로 이제 대화를 할 때 어, 남자들하고 대화를 한 경우가 있었거든요. 어, 근데 이제 남자들하고 대화를 할 때 나이를 이제 물어보게 됐어요. 어, 근데 베트남 남자들이 확실히 이렇게 보면 나이가 서른 살이라고 하는데 이제 실제 외모는 뭐 그냥 사십 대 중후반 아니면 오십 대 넘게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베트남이 자외선이 이제 강한 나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피부가 대체적으로 이제 까맣고 또 피부 관리를 좀 안 해요, 남자들이. 아, 그래서 좀 더 외모가 좀 늙어 보이고 또 한국인 같은 경우는 어, 상대적으로 피부가 좀 하얗고 또 어, 좀 관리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어, 피부 색깔도 좀 좋고 그래서 한 열 살 이상 더 젊어 보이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리고 참고로 어, 처음에 여자를 만나서 뭐 어찌어찌 해서 뭐 데이트를 할 상황이 생기면 어, 처음에는 잘 모르니까 여자한테 이제 좀 가고 싶은 곳이나 만날 장소를 정하라고 이제 이야기를 할 경우가 많은데 어, 그것보다는 내가 조금 몇 군데 소개를 받거나 어, 찾아서 어, 그냥 데려가는 게 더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일단 착한 여자 같은 경우에는 어, 레스토랑에 가서 밥을 남자가 사주는데 어, 여자가 이제 조금 좋은 곳을 가자고 이야기하면 남자한테 어, 부담을 준다고 생각을 하는 여자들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좀 정보를 좀 검색을 해서 어, 여자한테 어, 어디를 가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어, 조금 더 좀 주도적으로 이제 데이트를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인 것 같아요. 오늘 주문했던 어, 식사 총 금액이 삼만 칠천 원 정도 나왔습니다.
안녕. Bye. See you later.